안녕하세요. 건축사 김동희입니다. 어, 오늘은 면목동에 있는 도시형 생활주택에 대해서 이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. 어, 음, 한번 볼까요? 어, 대지 면적은 백이십오 스퀘어 미터, 백이십오 제곱미터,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, 지금 지상 사 층 철근 콘크리트, 음, 전체 면적은 이십팔 점 육일 제곱미터, 어, 주차면은 한 세 대까지 가능한, 그리고 지금 일 층에 일 층에 근린생활시설이 있고 이 층, 삼 층이 각각 두 세대씩, 사 층도 두 세대씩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전체, 어, 면적이 음, 백구십일 제곱미터, 백구십일이면 삼육십팔, 한 육십 평, 음, 안팎의 그런 집입니다. 자, 이제 스케치업으로 입체적인 모습을 한번 보겠습니다. 어, 지금 이 건물은 아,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일 층에 건생, 이 층에 삼 층에 각각, 어, 집이 두 세대씩 있고 사 층에 두 세대씩 있습니다. 요거 아까 평면을 못 봤던 기억이 나네요. 다시 한번 볼까요? 어, 평면을 다시 보면 일 층이 요런 이제 건생과, 어, 계단이 어, 로 된, 음, 그런 평면을 볼 수 있고, 주차는 하나, 둘, 셋 대가 들어갑니다. 이 층은 확장 발코니가 있는, 어, 이백일 호, 이백이 호를 가진 그런 평면, 두 가구가 있는 평면입니다. 아, 좌측 하단에, 어, 계단실이 있습니다. 사 층은 일 조건에 의해서 좀, 어, 더러운 매스가 만들어져 있습니다. 사백일 호, 사백이 호 계단실이 있고요. 이런 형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다시 우리가 스케치업으로 형태를 한번 볼까요? 어, 보면 아, 이런 형상이 있습니다. 일 층에는 주차면, 주차를 만들기 위해서, 주차장을 만들기 위해서 약간 들어간 형태. 이거는 이제 근린생활 시설이고요. 어, 이쪽 왼쪽에 주출입구로 해가지고 이렇게 계단을 올라갈 수 있죠. 어, 위에는, 음, 두 세대씩 있는 그런 형태고, 사 층은 약간 작은 두 세대가 있는 형태입니다. 이렇게 발코니에 나와서 어, 베란다죠. 베란다에서 나와서 이렇게 멀리 볼 수 있는 조망이 있는, 근데 다시 사실 여기서 스케치업에서는 없지만, 아, 주변에 다 집이죠. 어, 그래도 이렇게 하늘을 볼 수 있는 공간이 있다는 건 좋은 겁니다. 이 부분은 지금 계단실입니다. 자, 우리는 스터디 할 때 요것만 하는 게 아니죠. 이렇게 색깔을 좀 바꾸어서 재료를 바꾸어서 여러 가지를 해봅니다. 이런 이유는 뭡니까? 아, 이 건물은 제 건물이 아니지 않습니까? 그래서 건축주를 배려한, 취향을 배려한 건축을 할 때도 있습니다. 또 어떨 때는 건축가가 원하는 대로 해 주십시오 할 때는 또 그렇게도 할 때도 있습니다. 이 건축은 딱 정해진 음, 룰이 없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그때그때 좀 다를 수 있습니다. 요거는 화려한 색깔을 넣는 그런 음, 형태의 건축입니다. 자, 여러분 어떻습니까? 여러분이 원하는 거는 어떤 음, 색감 아니면 어떤 마감이 있을 때 만족도가 있는지요? 한번 댓글로 주시면 다음에 한번 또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또 소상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듣고 있는 음악은 제가 직접 좀 음, 음원을 일부 어, 기존 리듬을 가지고 조합해서 만든 음악인데 어떤지 모르겠습니다. 어, 좋아요, 댓글, 구독 어, 감사하게 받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